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당진에 나와 있습니다. 아, 스카니아 아, 워킹카에다가 옴니뷰 엔에스포 쓰리디 아, 사 채널 around view 아, 오 채널로 아, 설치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카메라는 전후 좌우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채널은 적재함에 넣어서 아, 하차하실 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지금 공차 보정하려고 차량 앞뒤로 패턴 펼쳐놨고요. 자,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워킹카 오 채널 어, 쓰리디 around view 블랙박스 설치 다 끝났습니다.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view mode고요. 좌측, 우측, 그리고 rear 쓰리디, 그리고 적재함까지 이렇게 같이 볼 수 있도록 오 채널로 설치 요청을 하셨습니다. 저희 옴니뷰 엔에스포는 이렇게 깜빡이 트리거가 다 연동되기 때문에 좌회전, 우회전, 사각지대 사고를 예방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순정보다 굉장히 멀리 보이기 때문에 어, 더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하세요. 순정은 화각도 좁고 어, 짧게만 보이지만, 좁게 보이지만 저희 거는 이렇게 멀리까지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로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리모컨 조작해서 플레이리스트, 그래서 저장된 영상을 보면 전방, 후방, 좌측, 우측 이렇게 사 채널 블랙박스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스카니아 어, 워킹카 오 채널 쓰리디 around view 설치 잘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